누워 옆에.
옆에 있는데 확인?
보지 마.
안 보나?
와.
우석 오빠가 민선 언니랑 이렇게 엽사를 이렇게 찍는 게 신경이 좀 <laughs> 쓰이더라고요. 엽사는 진짜 친밀한 사람만 찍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나랑만 엽사를 같이 찍고 했는데 좀 질투났어요, 진짜 둘이.
아, 그래.
그렇지.
맞아.
홍주 씨, 서울날만해. 안 보나?
아니, 잘 것 같아요.
했어?
좀 자세를 고쳐 앉았어. 왜냐면 저가 누워서 보면 보이거든요, 뒤에서.
아, 그래.
너무 화기애애한 사진이다.
봤는데 열이 갑자기 확 나는 거예요. 오빠가 막 먹여주는 것 같은 느낌?
다 스토리가 다 짜여져요. 여자 머릿속에는.
그래?
봐봐, 상상이 무섭다고 했지만 이 사진도 어떻게 보면 그 찰나 순간이란 말이야.
이게 보여요.
그 뒤를 상상할 수 있잖아.
그래서 확대를 했어요, 일단. 확대를 한 다음에 다시 줄이고 다시 핸드폰 끄고 다시 켜서 다시 확대해서 보고. 그러면서 약간 걱정했어요. 내 사진 보겠지. <laughs> 본다고 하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도 하고.
봤다, 봤다.
첫 번째 사진 괜찮고 두 번째 사진, 세 번째 사진 괜찮고 검은색 자켓을 입고 있는 거야. 추우면은 담요를 가져가든가. 어?
야, 포인트가 달라.
아, 난 몰아주기 위해서 미칠 것 같은데.
근데 옷을 입고 있는.
그 덮고 있는데 조금 거기서 했는데 아, 거기서 이제 저도 빠르게 판단이 되는 거예요. 민선이 또 내 사진을 볼 수도 있겠구나. 아무 소리 안 했죠.
근데 화가 났다가도 상대방이 이걸 볼 생각하면 약간 좀 그럴 것 같아.
야.
난 여기가 제일 궁금해, 여기가.
무조건 얘기할 것 같아.
사진을 보고 아, 오늘 우리가 데이트한 것보다는 훨씬 잘 모르겠지만 좀 덜 친하게 보낸 것 같다. 좀 안도를 했던 것 같아요.
아.
아, 역시 10년 차는.
홍주 씨랑
안도의 한숨이.
그냥 뭔가 상어 옆에는 나만 있어야 될 것 같았는데 근데 이렇게 사진으로 딱 봐버리니까 진짜 무슨 연인이 놀러 가서 진짜 찍은 듯한 느낌이길래 아, 이게 생각보다 그냥 되게 잘 어울리고 그냥 누가 있어도 괜찮은 자리구나. 상어 옆자리에 내가 아닌 다른 여자가 있어도 딱히 어색한 게 아니구나. 좀 그게 느껴져서 조금 좀 씁쓸?
아프다. 멘트 아파.
아, 멘트가 좀 세다.
멘트 아프다. 아.
카카오TV. Ready?